안녕하십니까. 충북대학교 김수갑 총장입니다. 오늘은 이곳 개신벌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삼천사백삼십이 명의 학부생과 천백삼십사 명의 각급 대학원생 여러분들을 우리 충북대학교의 한 가족으로 새롭게 맞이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하합니다. 오늘 같은 환영의 날에는 마땅히 여러분과 학부모 그리고 여러 귀빈들을 모시고 인사를 드려야 마땅하지만 국가적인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하여 이렇게 온라인과 서면을 통해 축하의 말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매우 가슴 아프고 죄송합니다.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학부모 여러분, 우리 충북대학교는 지난 칠십 년간 지역의 거점이자 국가 중추대학으로 꾸준히 성장 발전해 왔습니다. 국가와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 융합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교육체계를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대학의 연구 역량을 국제적 수준으로 강화하고 있으며 지역의 산업계와 연계한 산학협력 활동을 적극 추진해 왔습니다. 또한 국제화 시대에 발맞추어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발전하기 위해 전 세계 오십 개국 이백오십여 개 대학과 교류협력을 추진하여 현재 이천여 명의 각국 학생들이 우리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은 진리, 정의, 개척의 정신을 갖춘 창의적 융합인재를 양성합니다. 이것은 우리 학교의 교시이기도 합니다. 진리란 학문이 추구하는 대상입니다. 그것은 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학은 기본적으로 학문을 하는 곳입니다. 학문을 한다는 것은 참과 거짓을 구별하여 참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참에 다다를 때까지 끝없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고 거짓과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정의란 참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참을 모르거나 참에서 멀리 있거나 참에 대한 열정이 없으면 정의를 알 수도 없고 정의를 행할 수도 없습니다. 정의를 수호하고 정의에 반하는 불의를 타파해야만 지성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노력 여하에 따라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며 화려해지기도 하고 초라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웅대하여야 하고 아름다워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개척입니다. 여러분들의 장래는 여러분이 가꾸는 것이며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꿀 것인가를 교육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당당한 충북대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가 된 개신가족으로서 학문을 탐구하고 인격을 도야하며 미래의 희망찬 꿈을 가꾸어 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몇 년간의 세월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생활하는 동안 마음껏 공부하고 젊음을 향유하며 대학인으로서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개신가족 구성원 모두와 함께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큰 축복과 무한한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국가적 비상 상황인 코로나십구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나라와 국민, 대학이 안정될 수 있기를 기원하며 학교도 이해 극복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